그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인테리어 또 할 말이 많아. 한 번 잘못해서 한 3년을 고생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막 소송할 수도 있고 막 썩은 내가 나요. 그러니까 이게 잘못 한 번 해버리면 2, 3천만 원에 또 들어요. 이 엄청난 덕트는 100% 기름이 새요. 잡을 수가 없어. 어느 누구를 데리고 와도 또 들어와야 되는 공기가 필요해요. 안 그러면 이제 문이 안 열린다거나 몰라요. 전문가들도. 잘못해버리면 한 400만 원 더 나와요.
그러면 그렇게 인테리어를 다 했다 치고 이후에 또 신경 써야 될 게 있나요?
이제 주방기구, 주방집기가 제일 중요하죠. 제가 말씀드린 콘센트를 꽂기 위해 주방기구 배치도를 내가 연필이라도 그려야 돼. 필요한 주방기구가 뭐가 있고, 주방집기는 뭐가 있고, 어디에 콘센트를 집어넣어요. 식기세척기는 또 콘센트로 꼽는 거 아니에요. 식기세척기는 3kW 전기를 배전반에서 따로 빼야 돼요. 전기공사 다 돈 다 줬어. 나 식기세척기 필요해. 넣었어. 콘센트 꼽으려니까 콘센트가 없어. 그러면 이제 또 60만 원, 80만 원 주고 전기업자를 불러서 3kW를 또 설치를 해야 되는 거라. 그리고 뭐 이제 전기그리들 이런 것들은 뭐 5kW, 8kW를 써요. 그러면 이제 단독으로 선을 빼야 돼. 콘센트는 킬로와트가 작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대전력을 먹는 기구들이 뭐가 있는지 보고 거기는 이제 특수 시공이 들어가줘야 돼. 근데 보통 주방업체 의뢰하면 주방 설계까지 해줘. 그냥 내가 막 이거 하고 막 쿠팡에 사고 이러면 하나하나 막 다 옮겨야 돼. 근데 이제 주방업체를 이용하면 도면을 다 그려준단 말이죠. 미팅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그려주세요. 지금 국수집 할 건데 좀 주방을 좀 만들어주세요 하면 얘네들은 국수집, 돈가스집 막 다 해봤단 말이야. 그러면 오히려 내보다 더 전문가라. 국수집 좀 한번 만들어주세요 하면 돼. 그리고 내가 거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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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면 돼. 그렇게 하면 이제 도면이 나오니까 그 도면을 인테리어 업자한테 주면 인테리어 업자도 한두 개를 한 게 아니죠. 그러면은 알아서 콘센트를 다 잡아줘. 그 일이 편하죠.
그렇게 하면 이제 비용은
그럼 당근이나 이제 저기 중고로 쓰는 거보다 돈이 비싸지. <laughs> 이게 꿀팁. 보통 주방 한번 설치하려면 한 1,000만 원을 하니까 뭐 한 300, 400만 원만 내가 하고 나머지는 위탁을 하는 거지. 그럼 수월하면서 주방을 만들 수 있죠. 절대 그 수월하지만 싼 건 없어요. 내가 수월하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일을 해주는 거라. 그럼 그 돈을 줘야지. 그 대신 안정성이 높지. 주방기구, 냉장고 막 6개씩 막 넣을 수 있어요? 못 넣잖아요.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돈이 한 300만 원, 400만 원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그 정도는 괜찮아요. 그러면 이제 그냥 업체한테 맡겨서 들어가는 게 낫고, 근데 이제 자금이 조금 부족하시고 하면 중고 주방 전문 매매 단지들이 있어요. 요즘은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싸면 보통 한 30%가 싸. 그렇게 싼 거 아니에요. 그 중고 주방이 신규 가격 한 30에서 많이 해봤자 40이 싸요. 특히 냉장고 같은 경우는 가스를 도중에 채워야 될 수도 있고 냄새도 날 수도 있고 1년 안에 또 수리를 해야 되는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좀 장사를 오래 하실 거면 냉장고는 웬만하면 좀 새 거 사는 게 좋죠.
그런 대형 기구들 말고 뭐 다른 거 이제 조금 신경 써야 될 거 있나요?
다른 거? 아, 있죠.
어떤 거죠?
이쁘게만 할라 해. 근데 이제 음식점 하잖아요. 이쁘면 더러워져.
관리가 어렵다는 건가요?
이쁜 건 1개월이라. <laughs> 더러워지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 전보다 더 더러워. 그러니까 보통 회색, 바닥이나 이런 것들. 뭐 나무 같은 건 괜찮죠. 우드 스텐 발라가지고 깔끔한데. 특히 베이지색, 요새 유행하는 베이지색. 카페 같은 경우 한번 해보세요. 그 발자국 엄청나게 남고, 그 맨날 그거 닦는다고 그 알바생 시급 다 줘야 되거든요. 청결, 그러니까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. 관리하는 색깔을 잘 맞춰야 돼.
쉽게 티가 잘 안 나는 약간 그런 색깔을 고르면 관리가 편하다.
그죠? 흰색을 하면 이제 조금만 더러워져도 엄청 더러워져요. 회색을 하면 조금만 더러워져도 하면 되니까.
그러면은 기구들을 다 넣고 이제 그런 집기류 같은 것들은 어떻게 선정하고 이렇게 넣나요?
이제 집기를 또 따로 사야 돼요. 뭐 소금통, 후추통, 집게, 가위 그런 것들은 주방기구도 해요. 걔네들이 다 찾아줘요. 근데 이제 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요. 근데 편리하잖아요. 근데 이제 가위 사고 집게 사러 가면 여기 샀다 저기 샀다 사야 된단 말이죠. 그릇이나 돌판이나 이런 것들은. 근데 이제 걔네들한테 위탁하면 다 해줘요. 근데 이제 뭐 시장이나 집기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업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만물상이라 콘치즈 판도 있고 뭐 대형 집게도 있고 엄청 많아. 한 수천 수만 가지가 엄청 돼 있는 곳이고, 거기 한번 가서 마대자루 들고 다 담아. 그 다음에 그거 사면 돼. 그게 제일 싸요. 수수료가 없어지니까. 힘들지. 근데 두세 번 왔다 갔다 해. 대형으로 집기만 판매를 하는 집기 전문, 거기는 기구는 없어요. 기구 집기만 소스 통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아요. 근데 그것도 이제 막 신세계 주방 뭐 이런 데가 아니고 걔네들이 떼오는 그 주방 집기 업체가 있어요. 거기는 이제 도소매라 글로 가야 돼.
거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저렴하게 마련할 수 있다.
그렇죠. 다 있어. 그리고 뭐 다이소가 요새 좀 잘 돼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싼 거 3,000원 사가지고 자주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저는 그렇게도 하거든요.
그러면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랑 인테리어, 뭐 주방 기구 관련해서 이제 다 알아봤는데 이거 다음에 이제 어떤 걸 신경 써서 가게를 준비해야 될까요?
이제 뭐 상가 계약했고, 그 다음에 인테리어 이제 준비했고, 주방기구 다 준비했으니까 이제 팔아야죠. 어떻게 잘 팔고, 그 다음에 그 메뉴 가격을 어떻게 선정하고, 식자재는 퍼센테이지를 몇 퍼센트에서 알맞은 가격을 맞춰야 되는지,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